지금 11번이요. 네, 조건을 잔뜩 주고, 응? 그거 이제 어떻게 되는지 순열 구하라고 하는 문제예요. T랑 R이랑 A랑 어서 오시오. N이랑 C랑 A랑 E랑 이렇게 8개의 문자가 일렬로 할 때, 자, T가 맨 처음에 오고요. L이 맨 마지막에 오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서영이도 이거 할까요? 그러니까 T가 맨 앞에 오고 자리가 고정돼 있어. 나머지 6개.
인증됐습니다.
L이 마지막에 오는 이런 경우.
I 어디로 I.
어? I가 빠졌어요? 아, 네, I 빠졌어요. 이렇게 됐어요. 요렇게 해서 이제 T랑 L은 그냥 그 자리에 고정이고 나머지 애들이 돌아가면서 나열이 될 테니까 자리 고정된 애들 빼고 나머지는 6 factorial로 경우의 수가 결정이 되겠죠? 돼요? 그 다음에 T랑 A 사이에 두 개의 문자가 있어요. 그럼 나머지 4개 있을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여기 올 수 있는 애 몇 명이에요?
2 factorial.
여기 올 수 있는 애 6명. 여기 올 수 있는 애 5명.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5개 5 factorial로 섞고요. T랑 A 자리 바꿀 수 있고요. 괜찮아요? 여기 오는 애들 뽑고 5팩으로 돌리고 얘는 T랑 A 사이에 있다고 했으니까 T랑 A 자리 바꿀 수 있고.
근데 저기 6칸인데 왜 6 factorial이에요?
응.
저기 밑에는 4칸인데 왜 6 factorial이에요?
아, 여기 4칸 하나, 둘, 셋, 4칸이잖아? 요거까지 5칸.
아,
아, 요건 한 묶음으로 생각해서 5칸인 거야. 그렇게 해서 이제 보시고요. 자, 얘는 적어도, 지난 시간에도 배웠잖아. 적어도. 그럼 어떻게 하라 했어? 전체에서 반대를 빼라고 했어.
그
그러니까 적어도 한쪽 끝에 자음이야? 그러면 전체에서 둘 다 모음인 걸 빼는 거예요. 네, 둘 다 모음이 오는 걸 뺀다. 그럼 전체가 지금 8 factorial이죠. 자, 둘 다 모음이야. 여기서 모음이 A랑 E랑 I랑 이렇게 있잖아. 돼요? 그러니까 올 수 있는 모음이요. 끝에 3개, 2개 오고요. 나머지 애들 6 factorial 돌려주시면 그거 계산하시면 되겠죠.
괜찮아요? 아, 보통 답을 이렇게 쓰고요. 거기서처럼 계산하는 거 잘 안 해. 뭐 8팩이 4320이다. 이거 보통 5팩, 6팩 정도까지 많이 봐요. 5팩, 6팩. 왜 5팩은 나중에 이제 외울 거야. 120. 6팩은 720. 요 정도지. 8팩 뭐 그러고 이걸 혹시나 계산을 해야 되면 얘들아, 혹시나 계산을 해야 되면 이거 6팩으로 묶어서 계산해야지. 8팩 따라하고 6팩 따라하고 곱하기 6하고 시간 없다. 어? 6팩으로 묶어서 그럼 여기는 8하고 7만 남겠죠. 여기는 6이 남겠지. 그래서 50 곱하기 6 팩토리얼로 끝내야 돼. 알았지? 그렇게 해야지. 8팩 다 곱하고 6팩 다 곱하고 거기다 6 곱해서 빼고 시간 없어. 그리고 이렇게 문제 내면 변태야. 이거는 그렇게 내면 안 돼요. 예, 그냥 요거 물어보는 정도만 내야지. 중요한 게 이거 할 수 있냐 없냐지 계산빨리가 아니잖아. 응, 그니까 12번이요. 12번. 서로 다른 4개의 숫자를 택해서 4자리 자연수를 만든대요. 그러면 지금 하나, 둘, 셋, 4개가 있는데 여기에 중요한 게 0이 있어서 문제야. 0이 있어서 맨 앞자리에 0이 못 오거든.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거 5개, 그 다음도 5개, 4개, 3개. 그래서 25 곱하기 12 하니까 어머 300개. 요렇게 해서 구해주는 거거든. 이건 중학교 때도 했어. 아, 중학교 때도 했어요. 뭐 여기는 맨 앞에 5고 여기는 5P3이다. 뭐 이 정도 쓸 수 있으면 뭐 큰 무리 없이 할 수 있어요. 괜찮죠? 자, 짝수의 개수예요. 그러면 짝수의 개수는요. 여기 0이 올 때. 응? 여기 0이 오면 5개 중에 3개 고르면 되겠죠. 괜찮아요? 여기에 2가 오던가 4가 오시면 2랑 0 못 오고 4 하시고요. 4개 중에 2개. 여기도 4 곱하기 4P2예요. 요렇게 해서 이제 계산하시면 되겠죠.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4의 배수요. 여러분들 2의 배수는 끝에 한 자리만 확인하면 돼. 그치? 4의 배수는 어떻게 확인하면 돼?
4의 배수.
끝에 0하고 2하고 생겼어요.
끝에 두 자리가 4의 배수면 4의 배수야. 왜 그러냐면 얘들아, 왜 그러냐면 4가 2의 제곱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요 앞에 100의 자리 수까지 찾으면 100은 무조건 4의 배수야. 100은. 그치? 100은 무조건 4의 배수야. 그러니까 우리가 요 앞은 생각할 필요가 하나도 없는 거야. 그냥 100이 넘으면 무조건 4의 배수가 되니까. 그러니까 끝에 두 자리만 잘라서 4의 배수가 되면 돼. 8의 배수는 그럼 끝에 3개 잘라서 8의 배수면 돼. 왜냐면 1000이 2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이잖아. 그러니까 1000이 넘으면 무조건 8의 배수야. 그럼 16은 만. 이해돼? 요런 거지. 비슷한 게 3의 배수 어떻게 만들어? 3의 배수. 3의 배수 만드는데 많아. 그렇지. 다 더해서 3의 배수. 9의 배수는 다 더해서 9의 배수. 그래서 그거는 너네가 3의 배수가 되는 조합을 찾아서 그걸 factorial로 돌려주는 문제가 나와. 근데 배수 특징을 모르면 문제를 못하지. 6의 배수, 2의 배수 되면서 3의 배수. 네, 2의 배수 되면서 3의 배수. 그 약간 그 여러분들이 전문 용어로 노가다, <laughs> 노가다라고 부르는 그 약간 노동력이 좀 들어가야 되는 문제들이 좀 나오고, 그런 노동력이 많이 들어가는 문제일수록 좀 어렵다고 느껴. 그리고 꼼꼼하지 않으면 무조건 망하지. 막 구하긴 구했는데 세 개를 덜 구했어. 그럼 다 안 구한 거잖아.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많으니까 되게 꼼꼼하게 생각하되 기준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기준이 없고 그냥 중구난방으로 막 써가지고 하다가 틀렸어. 그럼 그거는 안 돼. 그래서 되게 체계적으로 본인이 나름의 기준을 잡아서 가야 되는 거야. 내가 그때 그거 얘기했잖아. 색칠도 얘기했잖아. 나는 무조건 뭘로? 쓰는 색깔의 가지수 가지고 결정한다고 얘기해줬잖아. 그런 것처럼 자기 나름의 기준을 마련해서 꼼꼼하게 잡아나가는 습관을 자꾸 들여야 돼. 그래서 배수 문제 종종 나와요. 특히 뭐 4의 배수. 4의 배수 자주 나오는데 애들이 생각보다 4의 배수 뭐였지? 이렇게 되는 게 되게 많아. 어? 이 중학교 때 배웠었잖아. 자, 그럼 만들 수 있는 4의 배수요. 여기 04, 1, 2, 2, 0,
2, 4.
2, 4, 3, 2, 4, 0, 5, 2, 끝. 그죠? 자, 그 다음 또 나눠야 돼. 0이 들어간 놈이랑 안 들어간 놈. 0이 들어간 놈이요. 0이 들어간 애들끼리는 개수가 다 똑같을 거고요. 0이 안 들어간 놈들은 따로 확인을 하셔야 될 거고요. 돼요. 0이 들어가서 그러면 0이랑 4를 못 쓰면, 그치?
네.
4개 중에서 2개 고르면 되잖아. 괜찮아요? 그치? 근데 여기는 1, 2야. 1, 2면 여기 올 수 있는 거 3개, 3개 이렇게 해야죠. 괜찮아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개수 구하시면 되겠죠. 자, 13번이 이제 사전식 배열인데요. 사전식 배열. 사전식 배열은 말 그대로 알파벳 순서대로 가는 거야. 알파벳 순서대로. 그러니까 거기서는 A, B, C, D, E면 A가 제일 처음에 오고 그 다음에 B, C, D, E 이렇게 쭉 순서대로 나열하는 거지. 그래서 그게 몇 번, 각각 몇 번째까지 되는지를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면 A가 제일 앞에 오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하나, 둘, 셋, 네 개에서 4 factorial 될 거 아니야? 그치? A가 맨 앞에 오는 거. 그러면 B가 맨 앞에 오는 경우도 당연히 4 factorial이 될 거고요. 거기 문제에서는 CE니까 CA일 때 또 생각해보면 3 factorial, CB가 올 때 3 factorial, CD가 올 때 3 factorial, 그 다음에 CE가 올 거야. 괜찮아요? 그 다음에 CEA일 때 2 factorial이요. CE B가 됐어요. 그러면 AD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C, E, B, D, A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다 더하시면 돼요. 기준은 첫 번째 자리 A 올 때 몇 개인지, B 올 때 몇 개인지, C가 올 때, 근데 우리가 C야. 그치? 그러면 C하고 그 다음에 알파벳 A가 오면 좋아요. 3 factorial, B 3 factorial, D도 3 factorial, C, E 해서 다시 A 올 때가 2 fac. 나머지 두 개만 돌리니까. C, E, B 그 다음에 A, D가 그 다음 C, B, D, A가 마지막. 그래서 몇 번째 오는지 구하세요 하는 거 얘 다 더하면 구하실 수 있죠.
여기가 24개, 24개, 48개. 여기는 18개.
18.
여기가 2개, 20개, 68개, 69번째, 70번째. 됐죠? 그렇게 해서 찾는 거야. 너네 이거 되게 싫어해. 이거 되게 싫어해. 이거 하다 보면. 그리고 하기 싫으니까 맨날 뭐라 그래? 사전식 배열이 뭐였죠? 막 이래. 알면서. 맨날 사전식 배열을 몰라서 못 푸는 것처럼. 선생님, 사전식 배열이 뭐였죠? 막 이런다고. 사전식 배열을 몰라서 못 푸는 게 아니라 그냥 하기 싫은 거야. 특히 이렇게 그 수용도 이렇게 하나하나 찾아야 되는 거 싫어하잖아요? 싫어하면 안 돼요. 싫어하면 안 돼요. 얼마나 간단하고 간편해요. 그냥 쓰기만 하면 되는 걸로. 자, 이번에 100번째 오는 문자열을 구하세요. 그랬어. 그러면 A가 A일 때 24개, B일 때 24개, C일 때 24개, D일 때 24개. 그렇죠? 그럼 이게 몇 개야? 96개죠. 96개죠? 그러면 EA 하면 요게 6개거든. 그럼 이 100번째가 여기 안에 있어. 맞지? 응? 100번째가 여기 안에 있어? 그러면 C, A, B 하시면 여기가 2개. 네, 98개. 야, C, E, A, C 하면 여기가 또 2개. 그럼 그게 100번째죠. 돼요? 100번째잖아? 그러면 여기서 B, D가 99번째일 거고 D, B가 100번째일 거야. 괜찮아요? 그래서 얘가 100번째 숫자다. 진짜 싫어하는 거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되게 특이한 문제가 하나 있거든. 특이한 문제가 하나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 지금 안 나왔어. 내가 개념 알리기 수업을 한 지가 좀 오래돼서 개념에 그게 있나 없나 긴가민가 했는데 가끔 시험 문제에 나오거든. 가끔 시험 문제에 나오고 문제집에서는 좀 자주 나오는 편인데 문제집에 그런 문제가 나와. 그 애들이 3명이 있는데 그러니까 민서, 정현이, 도균이가 학원에 온 거야. 셋 다 정신이 나가서 우산꽂이에 꽂아놨던 우산을 랜덤으로 뽑았는데 셋 다 다른 애 우산을 뽑아간 거야. 그런 경우의 수. 그럼 3명이면 생각하기가 쉽거든. 어? 3명이면 생각하기가 쉬워? 근데 이제 순호까지 같이 4명이 왔어. 어? 4명이 왔어? 랜덤으로 우산 꽂이에 이제 우산 척척 꽂아놓고 랜덤으로 뽑아서 간 거야. 근데 집에 도착해보니까 다 남의 우산을 들고 온 거지. 그런 경우의 수. 이런 거 물어보면 그 수형도 그리는 게 가장 맞는 풀이야. 어? 수형도 그리는 게 가장 맞는 풀인데 수형도 그리는 게 없어. 왜냐면 이건 암기하는 문제거든. 응? 암기하는 문제거든. 얘를 완전 순열이라고 부르는 애인데 예를 들어서 A, B, C가 자리를 바꿔요. B, C, A 있고요. C, A, B 해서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어요. 그 다음에 A, 그럼 세 명일 때는 두 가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네 명일 때 A, B, C, D 이렇게 하면 여기 B가 오는 경우를 생각해볼게요. B가 오는 경우, 여기가 B로 붙박이야. 그러면 C, D, A 있을 거고요. 그치? A, D, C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D, A, C 있죠. 돼요. 그럼 B일 때 세 가지가 나와. C일 때도 세 가지, D일 때도 세 가지. 돼요. 그래서 네 명이서 자리를 바꿔요. 그럼 그건 9가지. 맨날 9가지. 문제 형태는 다양하게 될 수 있어요. 네 명이 쪽지 시험을 봤는데 그 쪽지 시험 시험지를 자기 거는 채점을 못 매. 어? 자기 거는 채점을 못 매. 그렇게 되면 총 9가지. 몇 번 수형도 그리다 보면 이제 외워. 다섯 번째는 44가지예요. 이건 좀 외워. 수형도 그리면 보통 B 하나에 여러 개 나와. 다섯 개 그리면 B 하나에 여러 개 나와. 그러니까 B, C, D, E 해서 아, 곱하기 4에서 44개구나. 근데 그거 정도는 약간 기억하고 있어야 돼. 나중에 아마 세네에서 문제가 나올 거거든. 그럼 그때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겠지만 아, 요런 게 있구나 정도는 기억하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설명하는 거야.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그죠? 그 198번이요. 207쪽에 198번 같은 거.
아니요. 이 문제랑은 좀 달라요. 이 문제랑은 달라. 얘는 그냥 되게 일반적인 그냥 문제고요.
음.
문제 보면 이제 좀 알 텐데 여기는 문제가 지금 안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오늘 조합 숙제 하신 거 채점 매시고요. 질문하세요. 조합 숙제 하신 거 채점 매시고요. 질문을 좀 하시오.
그, 저 전에 거.